오늘은 2월 24일 토요일, 지금 시각은 저녁 7시 20분입니다. 부산의 하늘은 잔뜩 흐리고 비가 조금 뿌리고 있습니다. 파도도 조금 일고 있고요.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날씨가 안 좋은데도 광안대교 앞쪽에는 크루즈 선박들이 정박하고 있고 요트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역시 토요일은 좋은 날입니다. 오늘 광안리 해변에서는 달집 태우기 불꽃놀이가 있었습니다만 나는 그 시간에 못 나갔네요. 날씨는 살살해도 파도 소리는 시원하고 가슴이 뿡 떨어집니다. 이 파도 소리 들으시면서 오늘 꿀잠 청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기도하며 행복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